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. 아내가 나이가 들어도 탄력 있는 얼굴이 될 수 있게끔 매일 즐거운 웃음이 피어나도록 위트 있고 센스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와, 우리 정규 장가 진짜 잘 갔네 라고 주변에서 부러워할 정도로 남편만의 내조의 여왕이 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우리 부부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아들, 딸이 되겠으며 잘 먹고 잘 사는 건강한 부부가 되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구월 팔 일 서약자 대표 신랑 김정규.
이천십팔 년 구월 팔 일 서약자 대표 신랑 정지현.
처음에 박태기 중사한테 소개받아서 만났을 때 이게 운명인가 싶었는데 <laughs> 뭐 내 성격 잘 맞춰주고 잘 맞고 의견도 충돌 있을 때마다 잘 얘기하고 평생 잘 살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평생 아끼는.
신랑 신부 입장.
조금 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 모신 자리에서 우리 아들, 딸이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기 때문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을 혼인을 원만하게 이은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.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사랑한다 우리 아들, 딸아.
사랑하는 딸 지연아, 그리고 나의 아들이 되어준 정규야, 이제는 부모 곁을 떠나 두 사람만의 보금자리를 만든 만큼 서로 아끼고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살아가길 바란다.
서로의 아픔까지 다 안아줘요. 이제 우리 결혼해요.